안다행 비하인드, 영탁 얼굴에 오백만 원 던진 김명진 PD 돈 들고 꺼져 화난 이찬원. 장민호 하차 선언 무슨 일? 트로트 탑 삼 영탁, 이찬원, 장민호가 엠비씨 안 싸우면 다행이야에 출연합니다. 여기에서 세 가수는 제작진의 도움 없이 산속에서 생활하며 독립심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내부 스태프는 탑 삼과 관련된 문제가 있어 녹화를 중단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구체적으로 김명진 피디는 이 회 녹화 후 영탁의 응원 사재기 논란이 시청률에 큰 영향을 미쳤다고 질책했습니다. 김명진 피디가 욕설을 퍼부어 영탁의 얼굴에 오백만 원을 던지며 그의 출연료라고 말했습니다. 김명진 피디의 행동은 다른 두 멤버를 화나게 했습니다. 이에 이찬원과 장민호는 화를 내며 존경받지 못한다고 느껴 영탁과 함께 하차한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정보 확인을 위해 엠비씨 측과 연락을 취하고 있습니다. 최신 소식이 있으면 업데이트하겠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오늘 십오일월 이찬원의 지에스 이십오 일 위 오너라 촬영 스케치 영상이 올라왔다. 이찬원은 화기애애한 촬영장 분위기 속에서 세 가지 착장 의상으로 촬영을 시작했다. 이찬원은 첫 번째 착장 의상 컨셉인 모카색과 아이보리색 투톤의 니트를 입고 인싸 강아지 하트와 손하트를 날리며 멋진 폭발 모습을 보여줬다. 잠시 후 옷을 갈아입고 나타난 이찬원의 두 번째 착장 의상 컨셉은 짙은 그레이색의 연한 그레이색 머플러를 두른 댄디한 겨울 남자 모습으로 마치 내리는 눈을 맞으며 환하게 웃는 표정을 하며 귀여운 잔망미를 발산했다. 마지막 세 번째 착장 컨셉은 연보라빛이 고급스런 단아한 한복을 입은 귀한 도련님의 모습으로 사랑한다고 말할 수밖에 없는 익틀막 러블리 모습으로 시선을 강탈했다. 이찬원은 즐겁게 촬영을 마치고 일단 오늘 촬영을 도와주신 지에스 이십오 관계자 여러분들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 감사하고 오늘 촬영도 정말 정말 행복하고 즐거운 촬영이었습니다. 이찬원과 지에스 이십오 항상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지켜봐주세요. 저도 지에스 이십오와 열심히 좋은 모습 많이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라며 살가운 촬영 마침 인사말을 건넸다. 전 세계 디저트들이 찬또 앞에 난 달콤한 것도 아냐 하며 두 손 두 발 들고 어깨 파업을 일으킬 만큼 달콤 달달한 이찬원의 지에스 이십오 촬영 스케치 모습으로 승승장구하는 이찬원의 힘찬 파이팅이 느껴진다. 한편 이찬원은 십오일 오후 일곱 시 현재 국민들에게 가장 사랑받는 남자 트로트 스타는 이란 주제로 진행 중인 스타서베이 투표에서 육십이만 팔천이백팔십 표를 득표하면서 오 위를 달리고 있다.